안녕하세요. 실시간 느낌 감자입니다. 아, 저는 귀염뽀짝한 예빈이에요. 왜 이리 급해? 서희? 근데 왜? 뭐? 내가 니를 어떻게 믿어? 서희는 네 단짝이야. 어떻게 뒷담을까? <laughs> 증거는 있어? 엥? 서희가 영상 올렸네. 들어가야겠다. 지연아, 일단 알겠어. 실시간 꺼요.
아, 맞아. 진짜 감자 짜증나. 이쁜 척 겁나 오지고. 아니, 걔가 단짝하자고 계속 질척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했지. 아, 이제 버리려고.
아, 참나 개어이없네. 아니, 지가 단짝하자고 질척대더니.
뭐야, 어떻게 들어왔어? 비용 걸어놨을 텐데. 아, 아니. 아.